한화의 빛나는 트리오, 문동주, 폰세, 와이스, 초강력 파이어볼러들의 성장 스토리. 한화 이글스는 지금 KBO 리그에서 가장 화끈한 불꽃을 던지고 있습니다. 코디폰세, 삼십일, 라이언와이스, 이십구, 문동주, 이십이, 세 명의 선발 투수들이 만들어내는 불꽃의 향연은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을 뿐만 아니라 팀의 역사적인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리그 최강 파이어볼러 군단의 탄생. 이천이십오 시즌 한화 이글스는 KBO 리그에서 가장 빠른 직구를 자랑하는 팀으로 우뚝 섰습니다. 평균 시속 백사십팔 점 오 킬로미터의 강속구는 이 위 에스에스지 랜더스 백사십육 점 삼 킬로미터를 훨씬 앞서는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지난 시즌 백사십사 점 오 킬로미터에 머물렀던 것을 생각하면 이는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닌 한화 야구의 패러다임 전환을 의미합니다. 이 진화의 중심에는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 트리오가 있습니다. 폰세, 문동주, 와이스 세 투수 모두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직구를 던지며 타자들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스 자리를 차지한 폰세는 평균 백오십이 점 구 킬로미터의 무시무시한 직구로 규정 이닝을 채운 리그 전체 투수 중 당당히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문동주도 백오십이 점 일 킬로미터로 그 뒤를 바짝 따르고 있어 한화의 마운드는 지금 역사상 가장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성장을 위한 끊임없는 연구와 교류. 이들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에만 있지 않습니다. 세 투수는 서로의 경험과 기술을 공유하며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동주와 폰세의 관계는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한국의 유망주와 국제적 경험을 가진 베테랑 사이에 진지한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의 불펜에서 두 선수는 양상문 투수코치와 함께 투구폼을 연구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문동주는 어떻게 하면 더 강한 공을 던질 수 있을지에 대한 둘만의 연구라며 폰세에게 힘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을 배웠다고 밝혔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이런 모습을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폰세는 미국에서 야구를 배우고 일본에서도 뛴 경험이 있다. 동주가 동생이고 어린이 조언을 구하고자 했을 것이라며 선수들의 자발적인 성장 의지를 기특해했습니다. 와이스의 눈부신 발전. 와이스의 성장 스토리도 놀랍습니다. 지난해 한화에 합류한 이후 그는 자신의 직구 평균 구속을 백사십팔 점 일 킬로미터에서 올해 백오십일 점 오 킬로미터로 대폭 끌어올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구속 상승이 아닌 그의 피칭 철학과 기술적 발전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와이스의 무기는 빠른 직구만이 아닙니다. 그는 직구처럼 날아가다가 타석 앞에서 공끝이 크게 꺾이는 스위퍼를 완벽하게 구사하며 타자들을 혼란에 빠뜨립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무기를 바탕으로 십 일 잠실 두산 베어스전부터 시작된 삼 연속 퀄리티 스타트, 큐에스 선발 육 이닝 이상 삼 자책점 이하 투구로 개인 삼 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역사를 새로 쓰는 한화의 선발진. 한화는 이 세 명의 강력한 선발 투수들을 중심으로 구단 역사에 길이 남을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사월 십삼일 대전 키움 히어로즈전부터 이어진 구단 사상 최초의 팔 연속 선발승 중 폰세, 와이스, 문동주 세 명이 무려 육 승을 합작했습니다. 특히 와이스는 사월 이십삼일 사직 롯데전에서 육 이닝 십이 탈삼진 이 실점의 압도적인 피칭으로 이 역사적인 기록에 화려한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최근 우리 선발 투수들이 연승을 이어가며 팀 분위기도 매우 좋아졌습니다. 요즘 야구하는 게 정말 즐겁습니다. 와이스의 이 말은 한화 선발진의 현재 상태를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상부상조의 효과, 서로를 끌어올리는 경쟁과 협력. 세 투수의 성공 비결은 단순한 개인 기량을 넘어선 상부상조의 효과에 있습니다. 서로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진 세 선수가 경쟁하면서도 함께 성장하는 모습은 한화의 새로운 야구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폰세는 메이저리그와 일본 프로야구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국제적 시각과 노하우를 전달하고, 문동주는 한국 야구의 특성을 잘 이해하는 젊은 에너지로 팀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와이스는 두 시즌에 걸친 한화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보여주며 세 명의 트리오 중 균형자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경쟁은 결코 악의적이거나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함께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건강한 경쟁입니다. 문동주가 폰세에게 조언을 구하는 모습, 와이스가 동료들의 활약에 기뻐하는 모습 등은 이들이 만들어가는 팀워크의 아름다운 단면을 보여줍니다. 구속 너머의 진화, 기술적 완성도의 향상. 세 투수의 발전은 단순히 구속 상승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각자 자신만의 특별한 무기를 발전시키며 투구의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폰세는 메이저리그와 일본 프로야구에서 익힌 다양한 변화구와 제구력을 바탕으로 타자들을 농락합니다. 그의 직구는 단순히 빠른 것이 아니라 타자가 쉽게 예측할 수 없는 움직임을 갖고 있습니다. 문동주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학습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폰세와의 교류를 통해 배운 힘의 전달 방법을 자신의 투구에 빠르게 적용하며 끊임없이 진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이스의 스위퍼는 리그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빠른 직구와 날카로운 스위퍼의 조합으로 타자들에게 두 가지 고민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직구에 맞추려다 스위퍼에 속는 타자들, 스위퍼를 예상했다가 직구에 헛스윙하는 타자들의 모습은 이제 한화 경기의 단골 장면이 되었습니다. 불꽃 투수진이 이끄는 한화의 부활. 한화 이글스는 이 세 명의 파워 투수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 트리오의 활약은 단순한 개인 성적을 넘어 팀 전체의 분위기와 경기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선발진의 안정적인 투구는 불펜의 부담을 크게 줄여주었고, 이는 팀 전체 투수진의 경기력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강력한 선발진의 존재는 타자들에게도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여 부담 없이 자신들의 플레이를 펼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만들어낸 이길 수 있다는 팀의 자신감입니다. 팔 연속 선발승이라는 구단 역사상 최초의 기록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선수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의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이 자신감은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미래를 향한 전망, 지속 가능한 성장의 열쇠. 한화 이글스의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 트리오가 보여주는 활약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장기적인 팀의 미래를 밝게 하는 희망의 신호입니다. 삼십일 세 폰세, 이십구 세 와이스, 이십이 세 문동주로 이어지는 나이대는 현재와 미래의 균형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폰세와 와이스의 경험과 노하우는 문동주에게 전수되고, 문동주의 젊은 에너지는 두 베테랑에게 새로운 자극이 됩니다. 이러한 세대 간 교류는 한화 투수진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탄탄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십이 세의 나이에 이미 KBO 리그 최고의 파이어볼러로 자리매김한 문동주의 존재는 한화 팬들에게 무한한 희망을 선사합니다. 그가 폰세와 와이스로부터 배운 경험과 기술은 앞으로 그의 야구 인생의 값진 자산이 될 것이며, 이는 결국 한화의 미래를 더욱 밝게 할 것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트리오의 아름다운 하모니. 한화 이글스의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 트리오 문동주, 폰세, 와이스는 단순한 팀 동료를 넘어 서로의 성장을 돕는 동반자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하모니는 개인의 성공은 물론 팀의 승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약은 한국 프로야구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강속구라는 새로운 공식이 자리 잡아가고 있으며, 이는 리그 전체의 투구 트렌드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